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천백칠십 회 오늘 금요일이고요. 녹화도 금요일입니다. 어, 모의 추첨은 좀 볼 게 없고 바로 넘어갈게요. 어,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그 멤버십 영상 그것 때문에 조금 힘들어 가지고 어, 자, 이것은 저기 이번 주 어, 제가 번호 선택하게 된 그 분석들 중에 하나인데, 어, 보시면 이래요. 그냥 간단히 보실 분은 보시고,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면, 뭐, 일궁이라든지, 뭐, 출연 횟수라든지, 단번대 기준으로 해가지고 볼 수도 있겠고요. 어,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말하면은 뭐, 조금 변화가 있긴 있어요. 뭐 처음에는 일 번, 삼 번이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어, 또 하다 보니까 뭐 삼 번하고 칠 번이 더 유력해 보이기도 하고, 이래저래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기존에 선택했던 그 반자를 빼고 가기는 좀 찝찝하고, 어, 그래가지고 뭐 이수가 삼수 되고 삼수가 사수 되기도, 어, 했습니다. 뭐 경우의 반자라고 보시면 되는데, 음, 아무튼 뭐 일, 이, 삼 중에 꼭 나와야 할 숫자는 삼 번이고요. 삼 번입니다. 예, 이번 주도, 어, 단번대를 좀 많이 간 게 있는데, 어, 여러분은 그 판단 잘 하셔가지고 마킹 잘 하셔가지고 내일 대박 나시면 참 좋겠습니다. 어, 제가 말했죠. 뭐 이번 주 내내 말한 것 같은데, 뭐 묻지도 따지도 않고 간다고 하는 구간이 있고, 또 이제 이거하고 이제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는 숫자가 있으니까 그거하고 연계된 그 숫자들하고 이제 궁합 같은 거, 어, 연계 같은 거 잘 맞아야겠죠. 어, 기본이 되는 이제 회귀법의, 어, 분석에, 이번 주 회귀법 분석에 출연을 해야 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숫자들을 뭐 장점으로 말하면 숫자가 줄어들 수가 있겠죠. 뭐 틀리면 이제 와장창 틀리는 거고, 아, 그렇습니다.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삼 번 정도를 썼죠.
어, 십삼 번이 안 나올 것 같다 싶으면 다른 숫자 써도 되고 반대로 가시면 되겠죠. 자, 이건 한번 참조해서 잘 한번 보시고, 자, 자, 오월달이니까 어제부터 오월달이었죠. 어, 오월달, 어, 달력수죠. 오월달 달력수. 여기 삼 번은 있고, 중심수로 쓰기에는 좀 그런데, 이번 주 제가 삼 번을 가가지고, 뭐, 회귀법에도 나오고, 뭐, 이래저래 출연도 있고 해가지고. 자, 이건 십오 분간이고, 뭐, 아까 앞에서 다 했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제가 좀 힘이 들어가지고, <laughs> 멤버십 영상 찍다가 좀 힘들어가지고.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삼 번하고 칠 번이네요. 자, 삼 번하고 칠 번 사백삼십칠 장 팔렸네요. 사백삼십칠 장 팔렸습니다. 사백삼십칠 장. 어, 랜덤 숫자는 일 번, 사 번, 오 번, 십 번, 십팔 번, 이십삼 번, 십 번, 십삼 번, 이십일 번, 이십사 번, 십칠 번, 이십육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육 번. 자, 삼십육 번은 두 개. 그 다음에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자, 랜덤 숫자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랜덤 숫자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laughs> 앞에서 다 말했죠. 어, 단번 때 뭐 변화가 있었겠죠. 어, 일요일날 뭐 이번 주 이렇게 나올 것 같다. 어, 그렇게 가다가도 또 월요일날 또 다르게 보면 또 숫자가 변하고 화요일도 변하고 이제 수요일도 변하고, 어, 그러죠. 자, 삼 번, 칠 번이었습니다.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삼 번, 칠 번, 십삼 번이네요. 앞에서 말한 거 있었죠. 여기 십삼 번, 삼 번 있었고, 달력 숫자, 이번 달 출연 달력 숫자 칠 번. <laughs> 다 있네요. 자, 랜덤 숫자는 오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이십사 번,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삼십구 번. 자, 삼십육 번 두 개, 사일, 사삼, 사사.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
막 귀찮으니까 여기 로고 같은 거, <laughs> 이미지 파일 같은 거 여기 텍스트도 안 쓰죠. 자, 확인하셨죠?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뭐, 어, 삼 번, 십삼 번이네요. 삼 번, 십삼 번 있고, 십오 번 있고, 사십오 번 있고, 뭐 반자 경우의 수로 볼 수도 있겠죠. 반자 경우의 수. 어, 반자 경우의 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십삼 번, 십오 번, 사십오 번. 어, 랜덤 숫자는 구 번, 십 번, 십이 번, 십칠 번, 이십사 번, 삼십 번, 이십이 번, 삼십 번, 삼십이 번, 사십삼 번. 겹치는 숫자 없죠? 어, 확인 잘 하시고. 이백칠십오 장이네요. 이건, 어, 이마트 판매소에서 구매했네요. 이백칠십오 장 이마트 판매소. 삼 번, 십삼 번, 십오 번, 사십오 번. 자, 넘어갈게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어, 일 등 당첨 대박 나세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앞에 그 영상 찍느라고 좀 힘들어가지고 좀 빠르게 갔습니다. 어, 이건 이제 예약으로 해가지고 토요일날, 토요일날 오픈하는 걸로, 토요일날 오픈하는 걸로 예약, 예약으로 업로드 해야 할 겁니다. 예약 업로드. <laughs> 토요일 예약 업로드로 해 놓을 거니까 토요일날 보시면 돼요. 녹화는 금요일, 구매도 금요일입니다. 어, 구매도 금요일, 녹화도 금요일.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어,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어, 제가 멤버십 그 영상에는 말했지만, 어, 이번 주가 아무래도 올해 들어서 멤버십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료를 제일 많이 제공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렇게 자료 제공하기는 좀 힘들고, 어, 올해 뭐 꽝이 될지 뭐, 어, 상위 덩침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최고로 많이 자료를 제공한 것 같습니다. 어, 유튜브 돕고 싶으시면 동영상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거기에, 어, 거기에 뭐 통장하고 계좌번호 있으니까 뭐 여유 되시는 분만, 어, 유튜브 개인 후원 하실 수도 있고, 어, 이래저래 그냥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그것도 후원으로 보고 있으니까요. 어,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유 있는 분만 하시고요. 그리고 틱톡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틱톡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지금 계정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확인 다 하셨죠? 자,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